오늘은 체스키크롬로프 버스 타는 곳, 그리고 버스 예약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는 사전 예약을 꼭 하셔야 됩니다. 우선 버스 타는 곳은 구시가지에서 가까운 곳이 프라하 나크니제 C 버스 터미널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하철은 안델역에서 내리시면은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자, 구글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아, 접속을 해서 어, 레지오젯 버스 회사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레지오젯이라고 타이핑을 하고 검색이 되면은 사이트로 직접 들어가시면 돼요. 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뭐 피씨나 아니면 스마트폰이나 어플에서 보는 화면은 대부분 다 똑같아요. 아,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은 왕복이면은 리턴 티켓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from에 어, 직접 출발할 장소 프라하 어, 나 크니제시 어, P, 어, 피알만 치면은 자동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체스키크롬로프 씨이만 치면은 체스키크롬로프 에이엔 이라는 장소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날짜를 선택할 때에는 이제 출발하는 날짜, 어, 저는 임의로 십이월 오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도착하는 날짜도 저희가 뭐 그날 올 거냐 아니면 다음날 올 거냐, 어, 저희가 원하는 날짜를 입력하시면 되고, 인원수는 앞에 보인 것처럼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는데 원하는 인원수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 저는 한 명이니까 한 명을 클릭을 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시간대가 있어요. 어, 오전 여섯 시부터 출발을 하고 한 시간 간격을 하는데 두 시간 오십 분 거리, 한 약 한 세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저는 여덟 시 거를 타고 열한 시쯤 도착하는 걸로 예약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출발은 여덟 시 예약을 하고, 이제 돌아오는 거는, 어, 보통 가서, 어, 뭐 먹고 돌아다니고 저는 한 네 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오후 세 시쯤에 돌아오는 걸로 생각을 해서 세 시 예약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칠 점 팔 유로, 칠 점 팔 유로가 예약이 되죠. 아, 북 티켓을 예약을 이제 눌러서 예약을 다음 순서로 진행을 해야 돼요. 이제 예약을 하, 어, 누르기 전에 출발지랑 그 다음에 도착, 그 다음에 날짜, 시간 그런 걸 한 번 더 체크를 해주고 나서 예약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예약 버튼이 클릭이 되면, 어, 이제 이메일이 필수예요. 그래서 이메일이랑 폰 넘버가 있는데, 어, 이메일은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티켓 번호나 뭐 확인도 다시 한번 이메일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시 한번 정확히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일 입력이 끝났으면은 좌석을 직접 자기가 희망 좌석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녹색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원하는 좌석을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 것도 좌석 번호를 본인이 직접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아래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뭐 크게 뭐 무료인 거고 뭐 돈 주고 하는 거 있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다 마무리가 된 것 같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예약 북 티켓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이제 정확히 내 좌석 번호 확인하고 토탈 금액 확인하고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제는 결제는 뭘로 할 것이냐, 보통 이제 해외 가실 때 해외 결제 카드 있으시니까는, 어, 비자나 마스터카드 입력, 그 다음에 결제, 어, continue 눌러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카드 번호, 그 다음에 날짜, 그 다음에 그 번호 있잖아, 뒤에 세 자리 그거 입력한 다음에 페이 눌러주시면은 예약이 완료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음, 저는 이제 안델역에서 내려서, 어, 버스, 어, 버스 타는 데 바로 있네. 이렇게 버스 타는 곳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몇 개가 있네? 우선 올라가 봐야 되겠네. 체스키 크롬로프라는 곳에 외곽으로 가려고 지금 버스역에 왔는데 예약을 어플로 했는데 어플이 잘 됐는지 그것도 되게 지금 조마조마하고 여덟 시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에 왔습니다. 혹시 몰라가지고 헤맬까봐 좀 일찍 왔는데 지금도 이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은 아니다 보니까 뭐 나오는 곳도 세 곳이나 되고 한 두 번 물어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그래서 가는 시간만 또 한 세 시간 걸린다고 합니다. 편도가 왕복 여섯 시간이어서 아주 먼 외곽이고, 근데 굉장히 경치가 좋고 풍경이 좋다고 해서 체코에 오면 다 한 번씩 가는 곳이라고 해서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버스 안내하는 직원분이 나와서 아, 탑승 순서 뭐 그런 것들을 정리해주고 있는데, 어, 굉장히 지금 어수선해요. 드디어 프라하에서 출발해서 체스키 크룸로프까지 버스를 세 시간이나 타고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내려가지고 가는 방향이 똑같아요. 먼저 가는 사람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체스키 크룸로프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